야, 이거.
발음 정확하게 또박또박 느끼고 분위기를 주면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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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야 사랑은 알 것도 같은데 어느새 그리움이 서둘러 오네.
감정, 감정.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
나 이제 모든 거 잊고서.
잘했어요.
내 진정 사랑한 사람 당신과 그렇게 하루를 산다 해도 얼마나 좋을까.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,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.
야, 거기서 너무 잘했어. 한 번만 할 때 너는 여지껏 할 때 서영이는 한 번만 이러고 말잖아. 근데 바이브레이션을 놀라고 한 번만 이러잖아. 발전이 있는 거야. 아주 잘했어요. 자, 요번에 2절 똑같이 1절을 하는 거야. 아셨죠?
예.
네. 아주 잘했어. 발음은 정확한데 감정이 좀 없어. 감정, 표정, 표정.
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, 나 이제 모든 거 잊고서 내 진정 사랑한 사람 당신과 그렇게 하루를 산다 해도 얼마나 좋을까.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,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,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, 사랑이여 다시 한 번만.
잘했어. 아, 박수 쳐, 박수. 박수, 박수, 박수. 서영이 박수 쳐. 아유, 잘했어. 잘했어.